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진바보라는 채널을 개설한 국립순천대학교 사진예술학과 이공학번
권택민.
임상인.
정윤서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가 찍은 사진과 영상을 어, 인터넷에 올림으로써 좀 더 저희를 홍보하기 위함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로는 어, 요즘 입학률이 저조한 저희 학과를 홍보하기 위해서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채널에 올릴 영상들은 이제 사진학과에서 나오는 일상 브이로그나 영상의 비하인드 등 재미난 영상들을 많이 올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저희가 영상 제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으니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이번에 특별 출연하게 된 사진예술학과 이공학번 김대혁입니다. 이번에 저희 사진과가 영상 제작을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따라오시죠. 칙칙하죠? 보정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채도를 낮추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색감을 넣어줄게요. 화사하죠? 많이 흔들리죠? 지금 카메라를 손으로 잡고 촬영하고 있어서 그래요. 제가 짐벌로 한번 써볼게요. 흔들림이 없죠? 여러분도 유튜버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색도 보정을 했고 흔들림도 보정을 했고, 근데 지금 음질이 아쉽죠? 어때요? 전보다 훨씬 나아졌죠? 지금 샷건 마이크라는 걸 사용하고 촬영하고 있어서 그래요. 근데 아직 노이즈가 껴있죠? 더 업그레이드 시켜볼게요. 핸들 마이크 주세요.
어때요? 지금 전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죠? 전보다 훨씬 노이즈 없고 더 원활한 촬영을 도와주는 게 이 핸들 마이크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사용한 장비들을 간략하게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인 장비 심화편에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 사용한 방법들을 통해서 광고 영상을 하나 더 찍었어요. 그거 곧 게시되니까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